구약에 있어서는 나타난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의 모형과 그림자, 예수님의 예표들이 수없이 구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제 2000년 전에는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인자로 나타나셔서 그분이 직접적으로 비밀의 경륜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고 또 약속하셨습니다. 우리가 그것을 함께 알아보기를 원합니다. 에베소서 3장 9절에서 11절을 보시면 9절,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니라. 그리고 10절과 11절을 바꾸어